예, 반갑습니다. 백삼십 번 문제. 이제 인수정리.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 식이 그 인수에 의해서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가 영이다. 뭐 식 적는 게 팔십 퍼센트. 계속해서 연습하겠습니다. 백삼십 번. 다항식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을 이놈으로 나누었을 때 다항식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을 이놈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그래. 그럼 식 적어봅시다, 우리 친구. 식 적어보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를 무엇으로? 엑스제곱 마이너스 구로? 그럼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이 차식 이상의 인수분해가 되면 바로 인수분해식으로 고쳐서 식을 쓰라고 했죠. 그래서 이놈은 엑스 마 삼, 엑스 뿔 삼. 그럼 몫이 있겠지? 그래, 안 그래? 됐습니까? 됐나요? 그럼 여기서 힌트를 얻어야지. 인수정리, 즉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우리 몫을 모르니까 x에다 몇을 넣어? 삼을 넣는 거죠? 그래서 에프 삼 값은 이가 되고 이항하면 이니까 또 에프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이가 되죠. 이런 조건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뭘 물어봤냐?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을 이 차식이면 인수분해가 되는지 보자. 인수분해 되네요. 엑스 마사 엑스 뿔 이. 그렇죠? 그때 몫이 있겠죠. 뭐 큐 원 엑스 할까? 그럼 이 차식이니까 나머지는 뭘로 놔둬야 돼? 일 차식 이하 에이엑스 플러스 비꼴로 놔둬야지. 이게 첫 번째 포인트였네. 됐나 우리 친구? 그럼 미지수가 두 개니까 식도 몇 개? 두 개 돼야 되겠지. 그렇지? 그러면 우리 몫을 모르니까 x에다 몇을 대입해? 사 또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야 되지. 됐습니까? 그럼 x에다 사를 대입하면 사 대입하면 사 대입하면 에프 삼이죠? 사 빼기 일, 사 대입하면 사 에이 플러스 b. 근데 에프 삼 값이 얼마라고 했어? 이게 이라고 했고. 됐나요 우리 친구? 그 다음에 x에다 몇을 대입해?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되지. 나머지 정리해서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에프 마이너스 삼 값. 그럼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 에프 마이너스 삼 값도 몇이라고 했어? 이라고 했잖아. 그럼 둘이 연립하면 되겠네요. 연립. 연립하면 되겠죠. 그럼 빼주면 육 에이는 그렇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에이는 오케이? 그러면 얼마 나옵니까? 빼주니까 영이 나오죠 우리 친구. 바로 A는 영, 영이면 B는 이가 되겠네. 그래서 나머지는, 나머지는 몇이 됩니까? A가 영, B가 이니까 나머지는 이가 되겠습니다. 이. 그래서 나머지는 이. 너무 수월했죠 우리 친구? 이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일 차 또는 상수. 근데 이게 일 차 항의 계수가 영이 돼버리니까 상수항이 이 식에서는 나머지가 되네. 값은 이가 되겠습니다. 이거 너무 쉬웠네 우리 친구. 그렇지? 한 번씩 꼭 연습하시고 중단원 평가에 수록되어 있으니까 교과서에. 예.